최근 그 지지율 고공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우리 국민의힘 대선주자 홍준표 의원님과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홍 의원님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최근 많이 바쁘시죠, 홍 의원님?
그렇죠.
예.
<laughs>
지금 최근 그 3박 4일간 이 TK 방문 일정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 돼 있는데 뭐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 또 가셨고 서문시장, 뭐 한국노총, 그다음에 포항의 죽도시장, 경주중앙시장, 또 대구 통합신공항 부지, 또 박정희 생가를 개방하셨고 또 이런데 우리 지역민들 만나보시니까 반응은 어떠셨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많이 달라지셨죠.
네.
달라지시고, 사실 TK 출신이 대통령이 돼야지 TK가 미래가 있는 것이지, 다른 사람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TK는 또 5년 동안 찬밥입니다. 그게 제대로 지역민들이 알게 되면 급속도로 분위기가 반전할 것으로 봅니다. 저희들이 보기에는 처음에는 윤석열 후보를 정권교체 대안으로 생각을 했다가 윤석열 후보의 장모, 부인, 그리고 본인 문제가 속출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선 대안으로 찾는 게 저를 찾은 것이다.
예.
둘째, 우리가 여태 선거를 할 때는 50, 60대 장년계층과 영남을 중심으로 선거를 했는데, 저는 지난 4년 동안 대선을 준비하면서 20, 30대, 40대 진보층, 중도층, 그리고 호남에 공을 들였습니다. 그것이 지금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저는 그래 봅니다. 결국 집토끼는 놔두고 산토끼부터 잡으려고 한 것이 지금 현재 상황이 아니냐. 그래서 마지막으로 TK에 와서 집토끼를 상대로 이제는 돌아와 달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예. TK하고 50, 60대 장년층들만 돌아오면 경선뿐만 아니라 본선도 그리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예.
이 의혹에
현재 지금까지 나와 있는 언론 보도상으로 보면 검찰에서 고발장을 국민의힘 그 당시에 송파갑 후보였던 김웅 출마자를 상대로 고발장을 보냈고 그 고발장이 당에 들어와서 일부 활용이 되었다. 그게 사건의 본질입니다. 그러면 이 사건에 검찰이 관여됐다면 윤석열 후보의 책임이 과연 없느냐. 그렇게 되고 최근 또 문제되고 있는 공작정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공작정치라고 하려면 실체가 없는 것을 실체가 있는 것처럼 공작을 꾸미는 게 공작정치거든요. 근데 그 사건에 만약 실체가 있다면 그건 공작이 이루어졌는지 여부는 차치하고 그건 범죄가 돼버립니다. 범죄가 된다면 공작정치라는 주장만으로 그걸 범죄를 덮을 수는 없지요. 그래서 좀 더 기다려보면 이제 사건의 실체가 나오겠죠. 사건의 실체가 나오면 공작정치라는 주장만으로 그 사건을 덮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럼 책임을 져야 된다.
예?
책임을 져야 된다 이 말씀입니까?
그건 본인이 알아서 판단할 문제죠.
예, 수사 어떤 결과에 따라서 예.
그렇습니다. 그건 본인이 알아서 판단할 문제죠.
그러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내가 하긴 했는데, 당이 여기에 관여되면
휘말렸으면 안 된다.
공범으로 문제가 커질 수가 있습니다. 이 개인의 문제입니다. 후보 개인의 문제입니다. 후보가 당의 후보가 되어버리면 그거는 상황이 좀 틀리죠. 당의 문제로 하니까 우리가 전 당력을 동원해서 대처를 해야 되겠지만은 지금은 경선 국면이기 때문에 경선 후보자가 스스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당을 끌어들이지 말고
스스로가 해결.
지금 특정인을 특정 경선 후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당이 그당적으로 나가서 만약 그 방향이 틀렸다. 그렇게 되면 당이 원팍 뒤집어 쓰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좀 더 진행 상황을 지켜보고 대처를 해야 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경남지사 할 때는 행정개혁도 하고 재정개혁을 해서 절약한 돈으로 빚을 갚았죠.
네. 예.
빚을 갚고 또 경남개발공사를 구조조정을 해서 경영혁신을 하는 바람에 경남개발공사가 창립 이래 처음으로
예.
150억 흑자도 내고 200억 흑자도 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경남개발공사가 흑자낸 350억 가지고 서울 세곡동에 1500평을 LH로부터 사들여 가지고 그 자리에 경남 출신 학생들 한 400명 기숙사를 마련했어요. 근데 그 기숙사가 서민 자제들을 우선 입소시키는 기숙사로 만들어주고 그 기숙사가 한 달에 15만 원만 내면 숙식을 제공하는 그런 기숙사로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경남 도민들의 거의 30년 숙원이었죠. 근데 경남 도민들 세금 한 푼 안 들이고 산하기관 구조조정으로 경영혁신을 해서 기숙사를 지었거든요.
예.
국채보상운동 거기에 간 거는 이재명 지사가 되면 지금 국가재무 천조 시대가 됐는데 또다시 포퓰리즘으로 나라가 거들날 수도 있다.
네. 네.
그런 의미로 내 국채 보상운동 공원에 갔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기념석수가 말라 죽는다는 핑계로 뽑아버리고 그 상석을 버리려고 하다가 공무원들이 상석은 도의 자산이기 때문에 버리면 안 된다.
계신지. 네. 예.
그래서 그 자리에 묻어놨다가 이번에 내가 가보니까 도청 연못가에
네. 네.
제가 2012년도 첫 취임식 때 식수한 그 나무 뒤에 꼽아놨습니다.
네. 예.
상석을. 그런데 참 그래 놔놓고 4년 만에 8천억의 부채를 또 졌어요.
부채가 많이 늘었네요. 예.
물은 게 아니라 저는 제로 만들어 놔놓고 그 이듬해는 150억인가 흑자 도정을 했죠.
예.
적자가 아니고. 아마 광역자치단체 사상 첫 채무 제로였고 그 다음에 흑자 도정을 했는데 제가 나오고 난 뒤에 4년 동안 김경수 지사가 8천억의
네.
그 빚을 또 떠안아 놓고 자기는 감옥 가버렸지.
예.
그 경남을 망쳐놓고 또 감옥 가버렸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영산에 어딘가 교회 쪽으로 입양이 돼 갔다고 합니다.
아, 거기가 있습니까? 예. 아,
저는 제 이제 고향 후배한테 잘 키워달라고 주고 왔는데 입양을 영산에 있는 어느 교회로 갔다고 합니다.
네. 뭐, 안 보고 싶으십니까?
나중에 시간이 나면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예. <laughs>
아마 진돗개라서
예. 예, 진돗개잖아요. 예.
제가 지사 되자마자 전라남도 진도에 부탁을 해서 암수 한 쌍을 그때 눈 뜬 지 얼마 안 된 그 진돗개를 사왔거든요.
네. 예. 예.
그때 100만 원 주고 사왔을 거예요.
아.
두 마리.
<laughs>
사와가지고 그 제 사비로 한 겁니다.
예.
도청 그 관사에 키웠는데 지금 가도 아마 진돗개는 저를 기억할 겁니다.
예. 아, 그 정도로.
<laughs> 진돗개는 똑똑해요.
네. 예.
주인은 평생 잊지 않아요.
예.
내가 경남지사를 할 때 초중고등학교에 카드를 줬습니다.
카드?
저소득층 자녀들한테는 오로지 책만 살 수 있는 카드를 줬어요.
네네. 아, 책 살 수 있는 카드. 네.
교육 카드를 준 일이 있습니다.
네네.
저소득층에만 자녀들만 골라서.
네네.
그래서 갑자기 경남의 서점가가 활기를 띈 일이 있어요.
네네. 네.
제대로 하려면 대학 입시를 전부 정시로 바꾸고,
네.
그 다음에 대학 입시 출제를 EBS를 통해서 나간 거기서 한 7, 80%만 하고,
네.
EBS 교육 강좌만 열심히 본 사람은 좋은 대학 갈 수 있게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경남지사 있을 때는 EBS 볼 수 있는 그것도 카드도 있는 모양입니다.
아, 네네.
그것도 우리가 저소득층 자제한테 마련해주고, 또 그 사람들이 대학을 입학하면 1인당 제 기억에 300만 원씩 장학금을 한 140, 50명한테 준 일이 있어요.
아, 네.
그게 전부 행정개혁, 재정개혁으로 남은 돈은 빚 갚고 나머지는 전부 저소득층 자녀들 교육비에 투자를 했습니다.
네.
지금은 그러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서민자제들이 대학을 입학을 하면 저희들이 경남에 지사를 할 때는 신청을 받아가지고 심사를 해서 저소득층 자제들을 우선 선발해서 대학 입학금도 저희 도에서
네. 네.
150만 원인가 300만 원인가 1인당 지급을 한 일이 있어요.
네. 네. 네.
했는데 제가 경남지사를 그만두고 난 뒤에 아마 후임지사가 그거 다 없앴다고 합니다.
아,
네. 그것은 영남이 출향지하고 포함을 하면 인구수에서 우선 압도적이죠.
인구도 많죠. 예, 인구도 많죠. 네. 네, 맞습니다.
인구수에서. 그 두 번째, 영호남 대립구도가 되다 보니까 쌍방지역에서는 뭉칠 수밖에 없는 선거구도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호남이 뭉치더라도 거기는 500만 명밖에 안 되지만은,
그래서 충청의 DJP 연대가
예, 충청이 지금 500만이죠. TK가 500만이죠. 그리고 부울경이 830만이죠. 그래서 영남은 이래 합치고 나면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도 1350만이 됩니다.
출량 인사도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영남이 뭉치면 영남 출신들은 훨씬 유리한 선거구도를 갖고 있지요. 그 바람에 그래 되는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대통령이 훨씬 강력한 권한을 갖고 있는데도 우리나라처럼 이래 나라 운영을 하지 않은 것 아닙니까?
예. 네.
그거는 제도의 문제라면 미국의 대통령제는 이미 폐지가 되었어야죠. 제도의 문제가 아니고 사람의 문제입니다. 예. 저는 이 정권에 바라지 않습니다.
홍 후보님이 대통령 돼서
석방 요구를 계속했는데
네.
석방을 안 시켜주니까 이제는 이 정권에 그걸 요청할 생각도 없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네.
정권이 바뀌면 사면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 네.
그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뭐 방법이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 홍 후보님이 대통령 되시면 즉각 사면을 단행할 용의가 있으십니까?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누가 후보가 되더라도 이준석 당대표와 케미가 맞을 겁니다.
네, 네.
오히려 어정쩡한 중진보다 젊은 당대표가 선거에는 훨씬 유리할 겁니다.
네.
사회주의 배급제도 한다는 거예요.
네.
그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고 사회주의 배급제도 하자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차베스 이야기도.
나라가 거들납니다. 아무리 그래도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오기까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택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망한 사회주의 체제로 돌아가자는 그런 식의 공약은 저는 이해하기도 어렵고 받아들이기도 어렵습니다. 나라를 거들내자는 그런 공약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5년 내내 자기들끼리 대한민국을 농락했다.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좌우를 넘어서 국익 우선주의, 그것으로 나라 운영의 기본으로 삼을 겁니다. 필요하다면 좌파 정책도 쓸 수도 있다.
네.
국익에 맞다면 어느 정책이라도 상관치 않는다.
네.
국익 우선주의를 기조로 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대북, 안보, 외교 모든 국가 운영 방향을 정할 겁니다. 곧 추석입니다. 이번 추석에도 서로 못 만나게 하고 방역을 핑계로 국민 통제를 과도하게 하는 것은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 지난 5년을 참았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참으시고 TK 대통령이 탄생을 하게 되면 TK 미래 50년을 제가 5년 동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